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사무엘하 21장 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 무려 3년이나 계속해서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행한 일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여기 기브온 사람은 여호수아 때 가나안의 다른 일곱 부족들처럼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찾아서 평화의 조약, 화친 조약을 맺었지요. 비록 그들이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속이고 멀리서 온 것처럼 속여서 맺은 조약이었지만 조약은 조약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살려고 찾아왔던 그들이었기에 하나님께서도 침묵하심으로 그들을 받아주신 것을 볼 수 있었지요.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되어서는 열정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그런 기브온 사람들을 잠재적 위협으로 보고 공격하고 죽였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권력자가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른 사건입니다. 권력의 부당한 행사로 인해 생긴 억울함이 국가적, 사회적 재앙이 되었던 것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억울해서 하나님께 간구했겠지요. 그것이 이제 드디어 응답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 억울함을 풀어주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그 억울한 일을 풀어줄 사람을 기다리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어서 그런 억울함을 풀어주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를 따라 사울 자손 중에 7명을 내어주었고 기브온 사람들은 그들을 공개 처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억울한 피 흘린 죄를 반드시 갚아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21장 9절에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제하는 그것이 정직한 일, 옳은 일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실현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법은 반드시 실현되어서 정의는 반드시 실현되고야 말 것입니다. 누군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사회는 그런 억울한 죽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치르면서 또한 민주주의로 부르짖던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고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도 숱한 사건 사고들이 정확한 원인을 밝혀내기도 전에 묻히고 말았지 않습니까? 더구나 그런 사건들을 보면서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덮어버리기를 원하고 잊어버리기를 원합니다. 더 말하는 것에 대해서 힘들어합니다. 생각해보면 얼마나 이기적인 모습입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서 애통해하는 사람들, 그들이 겪는 고통을 모른 채 하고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5장 4절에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한 일을 겪은 사람들은 반드시 마땅히 위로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억울함이 없는 세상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억울한 일을 겪었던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그들의 억울함을 해소할 방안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억울한 일을 애통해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붙잡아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임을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땅 위에 억울한 일 당하고 탄식하며 부르짖는 사람들, 그들의 간구를 외면하지 아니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 곁에 있으며 그들의 탄식을 들어주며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 무언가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이 땅에 억울한 일이 없게 하시고 억울함으로 인해 탄식하는 부르짖음이 없도록 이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